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에는 브살렐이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언약궤와 떡상, 등잔대, 그리고 제단을 만드는 내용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은혜와 교훈이 무엇인지를 이 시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브살렐은 명령에 따라 언약궤를 제작하였습니다. 이 언약궤 안에는 하나님과 이스라엘 백성들 사이에 언약의 말씀이 기록된 두 돌판이 담겨지게 됩니다. 그리고 순금으로 만든 뚜껑이 덮여지게 되는데 이 뚜껑이 바로 속죄소입니다. 먼저 언약궤가 주는 은혜와 교훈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은 언약궤 속에 담겨진 이 두 개의 돌판을 통하여 하나님은 말씀으로 자기 백성들을 다스리시는 분이시며 또 자기의 백성을 향한 말씀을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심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기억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크게 두 가지 핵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구원이고 그 다음으로는 심판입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신실하게 따르는 자들에게는 구원과 은혜를 베푸는 분이시지만 주의 말씀을 거역하는 자들에게는 징계와 심판이 있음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도 아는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주의 말씀을 거역하고 죄에 넘어질 때 속죄소를 기억하여 우리가 회개하고 용서를 구함으로써 다시 정결하게 되는 은혜를 얻게 하셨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은 떡상과 등잔대를 만들게 하셨습니다. 진설병으로 불리는 열두 개의 빵을 이 상 위에 올려두게 하셨는데 이 상에 올려진 빵을 통하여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이시고 입히시는 공급하심의 은혜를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이 상 위에 빵을 올릴 수 있다는 것이 큰 은혜요. 앞으로도 이 상 위에 빵을 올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바라볼 때 백성들의 삶 가운데 은혜가 충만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어 등잔대는 어둠이 가득한 성막에 빛을 밝히는 역할을 하는 도구였습니다. 이 등잔대에 불이 밝혀짐으로 성막은 이십사 시간 내내 어두움이 아닌 빛으로 가득하게 되었습니다. 이 빛을 통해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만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밝히는 생명의 빛이요 어두움 가운데서도 길을 밝혀주는 인도자 되심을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끝으로 하나님은 분향의 제단을 만들게 하셨습니다. 이 단에서는 아침과 저녁으로 향이 피워지도록 하셨습니다. 출애굽기 삼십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팔 절의 말씀을 보면 이 단에서 올려질 향을 만드는 재료인 기름과 향을 만드는 자세한 방법들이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렇게 정성을 다해 말씀대로 준비한 향을 정확한 시간에 피우는 거룩한 습관을 통해 말씀대로 살아가는 것이 결코 귀찮고 번거로운 것이 아니라 아름답고 복된 일임을 하나님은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최고의 재료들을 준비하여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한치의 오차도 없이 최선을 다하여 언약궤와 상, 그리고 등잔대와 제단에, 제단을 만드는 그 모습들을 보며 우리 성도님들은 어떠한 생각과 또 어떠한 마음이 드셨습니까? 또 하나님은 오늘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떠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기를 원하실까요? 오늘의 말씀 속에서 우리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이 곧 하나님의 백성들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아가지 못하게 되었을 때, 때로 죄에 넘어지고 무너졌을 때 좌절하고 낙망하고 그저 무너진 삶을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회개하고 죄 용서를 구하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자녀의 본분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각자가 먹고 누리는 삶의 크기는 다르지만 세상과 비교하여 우리의 마음을 탐욕과 욕심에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먹고 누리는 삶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를, 은혜임을 기억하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백성이자 자녀로서 품어야 할 믿음과 마음인 것입니다. 죄의 어두움에 우리의 마음을 내어주는 것이 아니라 말씀과 기도의 빛을 비추어 우리를 거룩하게 하고 세상 속에서 복음을 비추는 것이 바로 우리의 사명이요 삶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살아갈 때 우리 삶을 마침내 아름다운 향기가 되어 온 땅으로 퍼져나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우리의 삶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한치도 벗어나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한치도 말씀에서 벗어나지 않고 오직 말씀으로 중, 말씀을 중심으로 살아야 하는 이유는 그 말씀이, 이 하나님의 말씀이 바로 우리를 살게 한 능력이요, 또 앞으로도 변함없이 우리를 살게 할 생명이요 능력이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한치도 예측할 수 없는 세상 속에서 우리가 붙들고 우리가 의지하며 살아가야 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의지하여 말씀 안에서 살아가게 될, 살아가게 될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평안과 풍성한 은혜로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오늘 하루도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시는, 또 이 삶을 통하여 주님이 주시는 참 평안을 누리고 우리가 속한 모든 자리에서 하나님의 영광의 빛을 비추는 복된 삶이 되는 사랑하는 우리 모든 금광의 성도님들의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소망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